가짜 K 문화가 자꾸 양상이 된다. 그래서 중국에서 조작 영상, 한국이 아닌데 뭐 K 영상인 것처럼 뭐 여러 가지 우리나라 거인 것처럼 하는 것. 영상뿐만 아니라 음식도 그렇고 <laughs> 너무너무 많죠. 근데 이게 외국인들이 봤을 때 그 분별이 될까? 전 될 것 같은데. 외국인들이 봤을 때 그 중국에서 조작한 가짜 영상이 어떻게 보일까? 분별할 거라고 봐요. 저는 이거는. 그냥 처음에 언뜻 봤을 때는 아, 한국 같은 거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처음에 언뜻 봤을 때는. 근데 결국은 안다는 거예요. 이거는. 예, 안다. 그래서 소드에 저기가 나오거든요. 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알 거라고 봐요. 중국이 한국 문화를 중국 문화 훔쳤다고 그거는 옛날부터 하던 건데 그런 주장이 안 통해요. 근데 한국 문화를 중국 문화 저기 뭐야 그거를 외국인들이 믿겠나? 사실은 중국 건데 가면서 그렇게 한다는 얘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것도 아니에요. 펜타클의 8번에 완즈의 에이스. 이게 관심이 있는 사람은 결국 알아요. 한국 문화에 대해서. 그리고 펜타클의 8번 같은 게 이게 먹힌다라고 저는 생각도 안 해요. 얘네들이 열심히 양상하는 거에 그다지 관심 있게 보지는 않겠지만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면 이거는 아니다라는 것도 알게 된다는 거죠. 아니다라는 것도. 근데 이거는요, 이런 가짜 문화는 앞으로 자꾸 가짜 K 문화 뭐 정부에서 뭐 체크를 한다 어쩐다 이러기는 하고 있지만 더 많아지면 많아지지 작아지기가 어렵겠죠. 왜냐하면 우리 거를 따라하는 게 돈이 되고 그리고 <laughs> 그게 또 비즈니스가 되니까 자꾸 많아지지 않을까요? 자, 앞으로 이 K 문화를 따라하는 가짜 영상들 요걸 좀 단속할 수 있을까?
단속할 수 있을까? 어느 정도는요. 어느 정도는. 자, 지금 너무너무 활성화돼 있죠. <laughs> 너무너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하겠다라는 그 이야기나 규제, 혹은 또 우리 쪽에서도 또 한국 문화를 알리기 위한 홍보를 또 많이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네. 그래서 다 없애지는 못해요. 예, 투펜터클, 6펜터클, 절반 정도? 이렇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여러분들 이거를 되게 짜증나는 일이기는 하지만, 그만큼 우리나라의 문화가 힘이 있기 때문에 따라하는 거기도 하거든요. 예전에 우리가 막 그 길거리에 그 시장통에 가면 짝퉁 엄청나게 팔아댔었잖아요. 응. 한국은 그런 나라였었어요. 그죠? <laughs> 나라였었는데 예전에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본 살 때 한국은 그냥 짝퉁 천국이다 해가면서 되게 비웃어 그런 얘기들도 많았다고요. 우리도 많이 그렇게 했었어요. 그리고 중국도 지금 우리가 선진국이 돼 있고 우리가 잘하니까 많이 이렇게 모방을 하고 있는 건데, 그만큼 우리가 잘 나가고 있는 또 반증이기도 하니까 또 거기에 대해서는 아, 이거는 아니에요 라고 열받을 게 아니라 더 홍보를 잘하면 돼요. 그러면 그거는 비교가 돼서 저기 합니다. 예, 우리 거하고 다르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러니까 너무 또링님 열받아서 하실 거 없어요. 아닌 거 외국인들도 많이 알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사라지거나 박멸이 됐을 때는 한국 문화가 세상에서 인기가 없을 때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거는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